<laughs> 미쳐버렸네. 저그 바이러스에 감염된 강카스톨. 뭐 저그 바이러스에 감염돼. 어? 어 지금 대항해시대 시리즈 중에서 넘버링 달고 나온 게 뭐 있어요? 대항해시대 오, 육? 대항해시대 오 그 서비스 종료하고 아주 그냥 어? 어 육는 말씀 들었는데 뭐 아예 서비스 종료한다 그러고 어? 지금 그러면 남은 게 뭐가 있어? 오리진밖에 없잖아. 어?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어서오세요 여러분. 오늘은 대항해시대 오리진이라는 거를 이렇게 들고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레아 크크 대항온 탈출선 시승 스타트. 아 이제 그건 맞지. 아직까지 오리진이 정식적으로 서비스를 하진 않았지만 저는 진짜 제발 오리진이 잘 되길 어, 바래요. 일본 서버에서도 이제 하고 있긴 하지만 아니 솔직히 이제 리메이크 될 때가 됐지. 어, 온라인 이제 너무 고였잖아. 대항해시대 온라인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도 업데이트 되는 갓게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대항해시대 온라인은 접은 사람들은 대항오는 진짜 약간 고인물 구닥다리. 대항해시대 오리진 CBT 이거 지금 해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. 진짜 다른 사람들이 많이 말해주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솔직히 불만족스러운 게 지금 한가득 할걸. 그래도 이제 일단은 closed beta test니까 열심히 좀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진짜 이거 혹시 몰라요 여러분. 진짜 이게 이 closed beta tester 이후로 일 년 내내 이제 테스트 안 할 수도 있어. 일단은 우리는 지금 이렇게 서비스 되는 이 순간을 열심히 즐겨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대항오는 언제든 할 수 있지만 오리진은 지금밖에 못합니다. 아시겠죠? 모바일이라 그런가 대항해시대 오픈 베타 그 느낌이 없음. 음, 그 느낌이 없다고? 아, 그래요? 저는 초등학교 때 부모님 몰래 피씨방 가는 좀 그런 기분 살짝 나던데. 제가 대항해시대 온라인 오픈 베타를 어, closed beta tester를 하면서 이 게임에 이건 좋다 하는 점 없나요? 가장 좋은 건 그거죠. 대항해시대라는 시리즈 자체가 사실상 멈춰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대항해시대 온라인에 멈춰 있었어. 대항해시대 시리즈가 대항해시대라는 이름을 달고 새롭게 나왔다는 점? 그냥 그거 자체만으로도 전 너무 행복해요. 운영이 구리다, 무슨 뭐 그래픽이 엄청나게 좋다 이런 거 다, 아 뭐야 이거, 어 뭐야 이거, 잠깐만, 뭐야 뭐야 왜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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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야, 잠깐만 타임, 어 잠깐만. 여태까지 본 걸로 보면은 그냥 솔로 플레이 게임 같은데 여럿이서 같이 할 만한 컨텐츠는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closed beta test 기준으로는 없습니다. 아 있다 있다 있긴 있어 있긴 있어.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. 예, 이거 하시면 됩니다. 이거 보시면은 공간이라고 가보시면 이렇게 투자가 있거든요. 이렇게 가셔가지고 이렇게 돈을 도시에다가 쏟아부으면은 이렇게 다 같이 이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솔직히 보세요. 세우타가 얼마나 전략적 요충지예요. 대항해시대 온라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세우타 항구 하나 먹으려고 프랑스, 에스파냐, 포르투갈 세 개 국가가 진짜 엄청나게 싸운다고 박터지게. 왜냐면 세우타라는 항구가 그만큼 중요하거든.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. 어, 바닥에다가 돈 뿌리는 게 맞긴 맞는데 천만 두카 투자한 거 후회 안 합니다. 돈 더 있으면은 천천만 두카지 투자할 의향이 있어요. 어떻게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기발을 좀 바꾸고 싶은데 아마 closed beta tester가 끝나기 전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백날 돈 쏟아 부어도 요 와타스인지 뭔지 요 국가가 너무 잘 버티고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
뽑기서 초반 중형 대형 좋은 배 나오면 편하게 시작하겠군요. 이것도 살짝 좀 애매한 게 뽑기서 좋은 배가 나왔다고 한들 이게 실제로 좋은 성능을 발휘하진 않아요. 왜냐면 이게 레벨 제한이 있거든요. 권장 레벨이 이제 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이 배를 못 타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제 성능을 발휘 못합니다. 탄 게 탄 게 아니야. 여기 오 번 보이시죠? 오 번. 오 번이 지금 제가 가장 잘 뽑았던 대형 갤리온이라는 선박의 그 선시 상태인데, 여기 보시면은 제 선박의 기본 능력치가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된 상태로 제가 지금 배를 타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어쨌든 나는 요 상점 들어가가지고 상자깡을 해가지고 좋은 배를 뽑았어. 그래서 어쨌든 난 좋은 배를 타고 있단 말이야. 내가 부관 레벨이 무슨 뭐 일이든 뭐 이든 삼이든 뭐 선박 레벨이 한 뭐 이천 된다 하더라도 어쨌든 나는 좋은 선박을 타고 있단 말이에요. 이거 보면서 좀 그랬어요. 그러니까 보통 대항해시대 온라인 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바사에서 카락으로, 상업용 대형 카락에서 상업용 대형 갤리온으로, 상업용 대형 갤리온에서 상클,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, 이거는 그냥 뽑기 해버리면은 좋은 배도 바로 나오는데 그 중간 과정에서 그 느낄 수 있는 그 어? 어떻게든 기존의 그 안 좋은 배들을 구워 삶아가지고 좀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까, 그런 선박에 대한 고민, 그러니까 그런 선박에 대한 고민을 그냥 그대로 스킵해버리고, 아 너네 이런 고민 할 필요 없어, 바로 그냥 상점 들어가가지고 어 상자깡 해. 왜 굳이 저랩배를 이렇게 강화를 하려고 그래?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처음부터 못 박아버리니까 게임의 재미를 완전히 그냥 망가뜨려 버린 것 같더라고요. 네, 제 기준으로는. 제가 생각한 건 약간 이런 것들이었어요. 보세요. 딱 건조 딱 들어가. 바라카라는 선박이 있어. 이게 선박을 건조를 해요. 어, 배를 이렇게 만들어. 어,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 살펴봐. 어, 개조가 되네? 선수상을 이제 딱 달 수 있네? 돛을 달 수 있네? 이런 시스템을 초보자 때부터 밟아가면서 좋은 배를 봐야지, 아, 이 배가 좋은 배구나 하고 이제 딱 느끼는 건데, 그런 거 상관없이 바로 이제 상점 딱 들어가가지고 상자깡에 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버리니까 엄청나게 좋은 배를 뽑은 사람들도 여기 뭐냐, 여기 딱 채팅 딱 들어가가지고 어, 상댓글 떴는데 이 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여쭤보시는데 어? 상댓글 뽑으면 뭐예요? 내가 이거 좋은지 모르는데 내가 왜 이렇게 욕하면 하면은 어? 나는 정식 서비스 때문에 할 거라고. 그래서 열내는 거예요. 거기에 항해사 스킬도 캐시로 배워야 됩니다. 해물님께서 말씀하시는 게, 보시면은 여기 동료들 보면은 돋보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기술을 해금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중요한 게, 이거 보이시죠? 좀 안 좋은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인게임 재화인 골드로 이제 구매가 가능한데, 어, 좀 좋은 스킬 같은 경우에는 보석이라는 재화를 써야지 이렇게 해금이 됩니다. 플레이어의 성향에 따라서 스킬을 고를 수 있게 해줘야지. 무조건 보석으로 박아버리면 당연히 이 스킬이 좋다고 사람들이 다 그거를 선택을 하지, 누가 골드가 들어가는 스킬을 선택을 하겠어요. 강카님이 느끼시기엔 대항해시대 온라인 대체제가 될 수 있으리라 보이십니까? 지금 이렇게 나오면은 아니죠. 다시 대항해시대 온라인 하겠죠? 근데 만약에 좀 더 업글된 버전으로 잘 나온다면은 대항해시대 온라인의 대체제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전 개성비 질렀지만 그냥 개성비 그 지른 거 냅두고 그냥 오리진 할 것 같은데? 일본 서버는 그냥 일본 서버 이벤트만 살짝 즐기고 남은 시간은 그냥 오리진 이제 깔짝깔짝 할 것 같은데? 너무 진득하게 말고 약간 이제 생활형 게임으로 내가 출근하기 전에 대항해시대 오리진 살짝 하고 그 다음에 퇴근했을 때 오리진 살짝 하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가볍게 즐길 것 같아요. 온라인처럼 이렇게 막 빡세게 하진 않더라도. 어. 이제 아 좋아 좋아. 역시 돈 쓸 때가 제일 행복해. 가봅시다. 아 좋아요. 어, 총알 말아 듣습니다. 가보죠. 투자해봅시다. 투자가 공간에서 합니다. 어 근데 진짜 이건 진짜 되게 좋아. 투자 개념이 그대로 이제 구현됐다는 게 너무 좋아요. 이 국가 사람들끼리 열심히 이렇게 어? 경쟁할 수 있다는 거잖아. 얼마나 좋아. 이런 국가 시스템들. 어? 대항해시대 온라인에서도 이제 점유율이 있죠. 음, 뭐랄까, 지금 오리진 클로즈 베타 테스트 하시는 그 유저 수랑 비교해봤을 때 대항해시대 온라인의 유저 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투자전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예전처럼 그렇게 막 다 같이 뭔가 으쌰으쌰 하는 그런 느낌은 좀 이제 나기 힘들죠. 개미들이 이렇게 딱 다 이게 모여가지고 막 이 항구를 무조건 지켜야 된다 해가지고 뭐 뭐지 돈 있는 거 없는 거 다 바쳐서 이렇게 막 항구 지켜내고 좀 약간 그런 대항해시대 온라인 초기 분위기는 지금 없지. 근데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딱 처음 시작하는 이 상황에서 그런 분위기를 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난 되게 서비스가 기대되고 결국에는 나는 어, 머리가 깨졌어요. 나는 이미 오리진의 머리가 깨졌어. 어. <laughs> 서비스 되기 전부터 이런 얘기를 하는 자체가 약간 정신 나간 것 같아. 어, 이제, 이제 얘기 그만할게요. 아, 너무 그 뭐냐, 너무 좋게 얘기한대 내가 이거 오리진을. 어, 좀 경계를 좀 해야겠다. 음, 아연광석은 나 잘 모르겠어. 한 개만 담아볼게. 한 개만 시세 확인용으로. 소금도 딱 하나만 담아두고. 락광석은 좀 잘 나올 것 같으니까 하나만 더 담아봅시다. 어, 리베크 광석들 보니까 주소를 제작이 땡기네요. 맞아. 맞아. 근데, 근데 좀 그게 안 돼 있더라. 그 무역이 좀 굉장히 좀 다양하잖아요. 생산 무역도 있고 만들어서 다른 유저들한테 파는 무역도 있고 뭐 이것저것 무역이 참, 참 많은데 그런 무역들을 다 놔두고 오로지 무역하면은 그냥 어떤 교역소에서 사가지고 파는 거 이런 걸로 못 박아버리니까 뭔가 뭔가 무역이라는 개념이 좀 많이 협소해진 느낌이에요. 대항해시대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생산 뭐지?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가져와서 이제 파는 무역도 무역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, 제자리에서 이제 재료들을 가져와서 생산하는 것도 일종의 생산 무역이라 해가지고 좀 각광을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게 그 대항해시대 오리진에는 좀 이제 반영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것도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네. 캐시템의 주변 시세 확인하는.